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음, 인사. 그래. 자, 음양의 변화입니다. 상호 대립. 대립이죠, 음양은 일단은. 그렇죠? 모든 사물은 하나가 둘로 나눠지는데 음과 양은 다시 음양으로 나눠지죠. 대립이 되기 때문에. 음양은 대립적이면서도 통일적이다. 통일적이다. 이게 부부를 생각하면은 뭐 쉽죠. 부부는 대립적이면서도 통일적이죠. 이거는. 예. 대립은 양자 사이에 상반된다면 통일은 양자 사이에서 서로 제약하면서 동시에 보완해가는 거죠. 그러니까 부부라는 거는요, 제약하면서 서로 보완해주는 게 부부죠. 누가 하나 군림하는 게 사실은 아닌 겁니다. 이거는 음양의 개념이기 때문에. 상호 의존해요. 이 음양은요, 대립은 하지만 의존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상대가 없으면 나도 없는 거예요. 양이 없으면 음의 존재가 없어지죠. 예요. 마찬가지고 이게. 그래서 상대하는 다른 일방이 존재함으로써 자기의 존재도 존재하고 조건 지어지는 거죠. 남편이 있어야 부인이 있는 거지. 남편이 없으면 부인은 없는 거죠. 부인이라는 용어를 안 쓰죠. 그렇게 되면. 자, 기와 혈의 관계. 혈하고 기는 기가 혈을 거느리고 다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기공하잖아요. 기공. 기공에다가 실제 이거 간단합니다. 의식을요, 손에다가 이렇게 집중을 해요. 손에다가. 손을 쫙 집중하면 기가 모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온도가 올라갑니다. 왜 그러는 줄 아세요? 여기에 기를 모으면 혈이 일로 오거든요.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죠. 피가 모이니까. 그러니까 기공을 해서 손을 갖다 대면 열이 나는 이유가 여기에 기가 모이면 혈이 오기 때문에 온도가 상승해요. 그거는. 그러니까 기가 혈을 몰고 다닌다는 게 이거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상호소장, 상호소장이라는 거는 음양의 대립과 의존은 항시 부단한 운동 변화 속에서 일어나죠. 운동. 그러니까 하나가 늘어나면, 하나가 늘어나면 하나는 줄어들고, 여기 나오죠. 음과 양의 평형이 정지적, 절대적인 게 아니고 음소 양장, 양소 음장. 음이 작아지면 양이 커지고, 양이 작아지면 음이 커지고, 이 변화가 이렇게 온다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균형을 잡아나가는 거죠. 균형을 잡아나간다. 그래서 상대적 평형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소는 사라질 소니까 줄어든다는 뜻이고, 장은 길장이니까 늘어난다는 뜻이죠. 소장은 늘어나고 줄고 이 얘기입니다. 상호 전화다.
전화라는 말을 보면 이제 전은 두르다, 변하다는 뜻인데요. 음이 양이 되고 양이 음이 되는 것은 사물전화의 극단계로 물극하면 반드시 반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양이 너무 양이 지나치면 이게 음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리고 이거는 좀 뭐냐면 뒤에서 십이 계절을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돌아가면은 육효에서 완전히 양이 다 차면은 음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음이 다 차면 다시 양으로 변하죠. 그러니까 하나가 다 차면 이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이 양으로 다 변해버리면 양 다음에 음으로 변해버린다. 자, 그 얘기인데 이게 이제 조금 얘기가 틀린 게 우리가 변화라고 그러잖아요. 변화, 변화. 음양소장은 양이라는 변화라면, 음, 그러니까 앞에 삼 번에서 음양소장이라는 것은 그 양이 늘든지 줄든지 양의 변화예요. 그냥 양. 본질은 안 변해. 그런데 전화라는 것은요, 이 질, 질의 변화예요. 완전히. 질이 변하는 거. 그러니까 질이 변하지 않고 변하는 것은 변이라고 하고, 질이 전혀 다른 걸로 바뀌는 것은 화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변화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음양의 소장, 음양이 줄었다, 늘었다. 이거는 그 자체는 변함이 없어요. 이거는 변이라고 그러고, 완전히 음이 양으로 변해버리고 음이 양으로 변해버리는 것을 화라고 그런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변화무쌍하다는 말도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 이 말이. 음. 자, 한이 극에 달하면 열이 되고 열이 극에 달하면 한이 된다. 한이 열을 생성하고 열이 한을 생성하고. 이거는 한의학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이거요. 막 열이 막 몸살 걸리면 열이 막 펄펄 끓죠. 그러다 갑자기 막 또 추워지죠. 막 춥다가 다시 열이 나오죠. 이것이 이런 증상 중에 하나예요. 이런 것도. 어, 그거는 병리 현상이죠. 좋은 게 아닙니다. 급성 폐렴 환자가 고열에 얼굴이 붉고 가슴이 답답하고 맥이 빠르고 힘이 있으면 실열증인데, 실열과 허열이라는 게 있는데 실열은 실제 열이 많다는 겁니다. 이런 증상이 심하게 되면 갑자기 사지가 싸늘해지고 안색이 창백해지고 맥은 가늘어지고 약해져요. 그러니까 실열증이 갑자기 허한증으로 변해요. 몸에 뜨겁던 사람이 차갑게 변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이제 위험한 순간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음양이 깨져가지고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거든요. 위험한 거죠. 이런 상태까지 가면은. 그러니까 실열 상태가 되면 이거 빨리 열을 줄여주고 이렇게 조정을 해줘야죠. 그래서 그 내가 기억이 나는데 우리 아들이 어렸을 때 얘가 툭하면 막 열이 막 나가지고 사십 도씩 막 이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응급실에 경찰병원에 이렇게 싣고 가면은 애가 막 열이 펄펄 끓어요. 사십 도씩 돼요. 그럼 간호사들이 옷을 홀딱 벗겨놓고 알코올로 막 문지르더라고요. 알코올로.
그러니까 애는 난리치죠. 갑자기 이게 차가운 게 들어오는데. 근데 그렇게 일부러 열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열이 계속해서 너무 올라가 버리면은요, 이 뇌라든가 이런 장기가 잘못된대요. 어떻게든 열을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인위적으로. 음. 근데 그때 그런 기억이 가끔 나요. 자, 이제까지가 이제 음양에 대한 얘기였었습니다. 지금까지 음양. 그러니까 음양은 별거 없죠. 그냥 음양이에요. 그냥 음양. 음. 자, 그러면 일단 음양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음양을 사주를 보는데 어떻게 써먹느냐? 그거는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써먹는데, 아까 양팔동, 음, 을판동 얘기했었죠? 그런 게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써먹을 수도 있어요. 태어난 해가 양년에 태어난 사람이 있고 음년에 태어난 사람이 있죠. 그 다음에 일주가 양인 사람이 있고 음인 사람이 있죠. 그러면 대체로 일주가 양인 사람은요, 양적인 성향이 강해요. 그럼 양적인 성향이 뭐냐? 아까 얘기했던 양적인 거예요, 다. 그리고 일주가 음인 사람은 음적인 성격이 강해요. 일단은. 그렇게부터 적용을 하는 거죠. 이거는. 음. 자, 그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 십천간을 공부할 때, 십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잖아요. 그러면 양간, 음간, 양간, 음간, 음, 그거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요. 그러면 양간 일주는 기질이 다 세, 센 설명이 나오고 음간은 약한 걸로 나온단 말이에요. 어. 자, 그렇게 보시고.